SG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홍석현입니다. 오늘도 신상희 프로와 함께 이 대회를 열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설 맡게 된 신상희 프로입니다.
네, 이 지난 맞대결에서부터 정말 이 치열한 그런 공방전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자이언츠 팀이 지난 맞대결 때 보여줬던 그 퍼포먼스, 말 그대로 미친 경기력을 보여줬었거든요.
네네. 네, 야구인답게 호쾌한 스윙과 정교한 숏 게임으로 좋은 경기 보여주셨습니다.
네, 오늘 자이언츠 팀을 상대하는 에이스 팀인데 네, 현재까지는 1승 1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동단결 팀에게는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만 참치덮밥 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뒀어요.
네, 이변의 속출이죠.
네.
지금 이 펀펀한 매치가 어디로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이 자이언츠 팀을 상대로 과연 에이스 팀이 오늘 대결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저희 IB 스포츠와 끝까지 함께 하시죠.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승리팀에게는 스코어 체인지의 기회가 엎을 수 있다.
이번 홀을 에이스가 가져가면 3up 상황이 바뀌는 거죠.
뭐야 이거 뭐 아닌 것 같은데?
런 어프로치 샷.
가자.
런 어프로치 샷.
아, 푸시 났다. 자칫하면서
고민 상황이기 때문에 네.
네. 미션은 뭐 의미가 없는 거고요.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아, 잘 쳤다.
야, 이걸 넣는다고? 이걸 넣는다고? 이걸 넣는다고?
Concede 보기.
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자, 무조건 넣어야 되는 상황.
오늘의 하이라이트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무조건 넣어야 돼, 무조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스코어 체인지의 기회가?
Concede 보기.
무조건 넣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가나요? 설마 들어갔습니다. 야! 돌려 돌려 돌림파! 지금 누구 팀이죠, 제가 이게?
우리 팀.
아, 알겠습니다.
이제 저희 차례입니다. 저희 차례예요. 저희 거 저희 거.
네.
해저.
이러면 뭐 쌤쌤이니까.
뭐가 쌤쌤이야?
우리는 오비인데.
오비랑.
여기서 라이가.
Concede triple 보기.
네.
네, 저희가 two putting으로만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아, 이거 웃길 수도 있잖아.
되었습니다.
네, 보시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저희는 1라운드 질 때도 왜 졌는지 모르겠는데 2라운드도 왜 이겼는지 모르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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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우리 대신 칠 사람이
가나요?
자, 과연?
Good shot!
안 죽었다.
만족해!
안 죽었다.
아, 이거 똑같이 안 치면 이거
딱 치는 거 보면 알아요. 장난질인지 아닌지.
네, 맞은 위치.
어, 또 돌려 룰렛이야.
아, 이러면 또 돈입니다.
캐스터.
돈입니다. 오!
프로.
자, 갑니다. 갑니다.
끝내죠 방송.
프로가 오비를 낼 수도 있잖아.
웃기려고 오비하면 안 돼요.
예능 하지 말고 좀 진지하니까 우리는.
오케이, nice layup. 네. 오늘 잘 안 되네요.
오케이 오면 돼.
아니 왜 프로그램에서 제일 레슨을 해야 되냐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SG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오늘 정말 화끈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 팀들의 맞대결인데요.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 우리 자이언츠 팀과 그리고 최근 경기에서 이 이변을 그려냈던 에이스 팀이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어우, 전설들.
아, 네, 영광입니다.
기운 받아야 돼. 기운 받아야 돼.
네, 영광입니다.
사실 이 자이언츠 팀을 딱 실제로 보면은 저렇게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바로 이제 리스펙 모드가 나오기 때문에
기운, 기운.
네.
일단은 이 가장 최근 경기에서 참치덮밥 팀, 그 팀도 사실 개그맨 팀 중에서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였었거든요. 좀 어떠셨습니까? 일단 마해영 감독님부터.
뭐 재밌는 경기 했고요.
네.
마지막까지 뭐 승부를 알 수 없는 접전이었는데 일단 뭐 자존심을 유지했다는 것 자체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 주영광 선수는 좀 어떠셨어요? 그 경기?
뽑기 실력이 승패를 좌지우지하니까 그게 거기에 중점을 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그 경기 승리에도 제가 많은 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참치덮밥 팀에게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죄송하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좀 가지고 있고.
안 들어올
캐디 없나요?
오케이 오면 돼.
저게 들어가야 웃긴 건데.
여기서 요 끝.
예. 하긴 하다. 헝케가 넣으면 비기는 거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대동단결 팀에게는 패배를 했고, 그리고 참치덮밥 팀을 상대로는 또 승리를 거뒀어요.
네네네.
지금 1승 1패거든요.
네네네.
오늘 경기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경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죄송하지만 무조건 이길 줄 알았어요.
네.
이제 기본적인 실력은 바탕이 돼 있다라는 뜻이고요.
네.
거기에 있어서 운도 따르신다라는 얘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실력은 저희가 조금 못 미치겠지만 운이 좀 따라준다라면 예, 좀 충분히 뭐 해볼 만한 경기가 아닌가.
네. 아, 우리 이광석 선수한테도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장기영 선수 머리 박고 시작할까요?
네네네. 네네. 아니. 요즘에 이제 그런 게 없습니다. 후배들한테 잘해야 됩니다.
예. 네네네네.
늦을 수도 있죠. 예.
이거를 녹화 중에 얘기하나요?
그렇죠. 예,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예.
나이 어리고 뭐 데뷔 후배고 그렇지만 충분히 뭐 대한민국 야구의 레전드 앞에 늦을 수 있습니다.
예. 네. 아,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예.
훈훈한 마무리.
언급을 하시는군요.
네.
처음부터.
장기영.
장기영! 화이팅! 화이팅!
저희가 이 항상 시작 미션에 멀리건을 걸고 오늘 경기를 좀 시작을 하는데 오늘 좀 어떤 미션을 좀 걸고 시작을 할까요?
네.
저번 시간에 저희가 장타도 쳤고 Nearest도 했으니까 오늘은 퍼팅으로 한번.
네. 그렇죠. 아, 퍼팅!
예.
자, 멀리건이 걸려 있습니다.
오! 아깝습니다.
아, 이거
8.36.
플러스 1.36.
저번하고는 다른 모습
출근길 꽉 막혔던 올림픽대로라고 생각하고 잘했어요.
와! 간다! 간다!
갑니까?
간다!
네.
마해영 선수가 8.36m 나왔고요.
네.
장기영 선수가 7.80. 예. 멀리건 획득!
자, 멀리건 획득.
자, SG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오늘 자이언츠 팀 대 에이스 팀의 맞대결.
네.
오늘 두 팀의 이 격전지는 파인비치입니다.
아, 해남으로 가네요.
아하! 바다로 가요.
가보셨나요? 가보셨나요?
해남까지 왔습니다.
가보셨나요?
네.
전 못 가봤지만, 아, 우리 장스타는 가봤죠.
저는 또 가봤죠. 예. 예.
너튜브 촬영차 거기서 많이 찍어요.
이제 그렇죠. 예.
어떠셨어요?
파3 홀이 하나 있는데 그 시그니처 홀이에요.
네. 네네.
거기가 대한민국 파3 중에 가장 아름다운 홀 하나가 있거든요. 예.
오.
배가 앞으로 막 지나가고 유조선이 지나가고.
아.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나면은 이제 유조선이 맞는 거죠.
와. 네. 아, 유조선 맞고 훅 나면 막 유람선이 맞고.
예. 예. 그렇죠. 네네. 초등학교 3학년 비거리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얼마 전에 저한테 분명히 오늘 경기는 빵빵 때린다 그랬거든요.
아하.
멀리건 있으니까 세게 때리셔도 괜찮아요.
Do it.
네네네.
갑니다.
오, 야.
아하!
아, 좋은 그림.
빵빵 때렸는데요.
일단 이 그림은 오비가 안 나옵니다.
오, 벙커만 안 빠지면 돼요.
아슬아슬했지만 나이스 shot.
오케이.
아, good shot.
오, 역시 페라리 드라이버.
230m. 아, 일단 마음이 좀 여유로우시잖아요. 멀리건 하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좋네요.
몸이 뻑뻑.
자, 이번엔
이거는 바타한테 좋은 홀이네요.
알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첫 홀이라 뭐 one on try는 안 하실 것 같고.
갑니다. 갑니다.
와!
와, 이거 뭔가요?
와, 갔다, 갔어. 갔어, 갔어.
어제 지난 경기부터 치자마자
아, 이게 그린 초입으로 갔으면 런으로 갔겠다.
캐스터님의 멘트가 굉장히 약간 좀 말방구석이 있는데요.
예.
네, 갑니다.
네.
좋아, 좋아.
네, 백스 잘했다.
감사합니다.
256.
256.
와,
네가 거리가 더 나가는 것 같아.
너무 기선제압 아닙니까?
아.
아니, 전설들하고 함께 하니까 좀 약간 닭살이 막 돋는데요.
그렇죠.
Legend of legend.
저희도 신기합니다.
기랑이와 사랑의 아빠.
네.
네.
<laughs> 네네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결혼하셨어요?
아, 공교롭게도 부산 여자와 살고 있습니다. 예.
힘들죠?
아니, 분위기가 윤정수 씨랑 너무 비슷해서.
많이 들어봤습니다.
많이 들었죠?
예, 많이 들었습니다.
원래 데뷔할 때는 약간 한민관 쪽이었는데
아, 그래요?
말랐었을 때.
25kg가 찌면서 예.
네.
지금 보기 좋은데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번 라운드에 굉장히 조용하셨다고 하는데. 아, 그래요? 시작부터 예.
아, 살짝 그러더라고요. 부산 여자랑 결혼했다고 하니까 힘들죠?
네.
라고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부산 여자와 살고 있습니다. 예.
힘들죠?
아니,
안 힘들어요?
아, 일단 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치고 말씀을 제가 힘든지 안 힘든지에 대해서.
연고지가 나오니까 좋아하시네요.
아, 힘든지 안 힘든지 이 샷에 묻어날 것 같아요. 좋은데요?
샷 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힘드신 것 같은데.
네, 오늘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샷.
네.
아, 높게 뭔가요?
힘드네, 힘드네.
아하.
많이 힘드네.
아, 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여보, 힘들어 내가. 예. 자,
아,
살짝에 조금 첫 홀이니까 몸이 돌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 마해영 선수입니다.
아니, 이미 뭐 타 방송에서도 뭐 워낙에 잘 치는 모습 많이 보여주셔가지고요.
네.
예.
기계랑 익숙치 않아가지고.
지난 경기 때 진짜 그 말 그대로 그 미친 퍼포먼스.
맞습니다.
비거리가
거리가 장난 아니에요.
와.
짧은 거리 안 나는데요?
오늘은 숏 게임도 보여주실지?
아, 올려놨습니다.
예.
Nice on.
Nice.
네.
Nice, nice.
무난한 어프로치입니다.
두 감독이 뭐 워낙 퍼팅이 좋으니까.
거리에 버디. 네, 맞습니다.
나는 안 일어나게 해줘.
그러겠습니다.
네.
아, 정경 화이팅. 어, 공 왜?
아, 깨졌어.
아, 야, 닦아달라는 줄 알았다, 야, 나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지금.
볼링공인가요?
어제 경기.
아, 러프.
가끔 이제 습관이 무섭습니다, 진짜. 저도 가끔 이제 아버님하고 아버지하고 이렇게 라운드를 나가면 저도 모르게 퍼팅 후에 아버지한테 채를. <laughs> 습관이에요. 그죠?
맞습니다.
주게 되는.
갑니다.
나이스 어프로치.
오, 나 빼, 나 빼, 나 빼.
아, 좀 짧아.
첫 홀이니까.
오늘 컨디 좋으신가 봐요.
첫 홀이니까, 첫 홀이니까.
아, 그런데 샷 자체는 약간 고급스러운 샷이었죠?
맞습니다.
이게 띄우는 게 쉽지가 않은 샷이었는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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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딱.
로브 샷 잘 봤습니다.
샷.
러브인가요? 로브인가요?
로브입니다. 로브.
로브, 로브.
로브.
LOB, 로브.
버디 펫.
굉장히 특이한 퍼터.
아, 그럼 카메라에는 엉덩이만 나오나요?
그렇지. 이쪽에는 카메라는.
아, 그런 거야. 아, 여기 보니까 카메라가 없어서.
그렇죠, 그렇죠.
일단 보시면은
네. 엉덩이 미인, 네, 지영경 선수.
아, 그러네요.
네, 엉덩이만.
네.
갑니다. 와!
오!
자, 열받으셨어요.
우와!
열받으셨어요!
아!
아.
지나갑니다.
자, 엉덩이 드리블로 인해서
야.
아,
네, 흥분하셨습니다.
자신의 강점에 퍼터라고
네.
퍼터.
딱 한 글자 써주셨거든요.
네. 퍼터 이렇게 썼어요?
퍼터 써 있습니다. 퍼터.
어.
본인의 강점은 어떤 거예요?
버터.
저요?
예.
잘 칠 것 같은 얼굴?
아,
사람들이 잘 치게 생겼다라고는 하는데 여기 실력은 또 다르죠.
예.
예.
맞습니다.
아,
옆모습이 실제로 굉장히 멋있습니다.
정면도 멋있으세요?
네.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아직
정면보다 그래도 옆모습이 더 멋있습니다.
예.
근육이 계속 있나요?
아니요, 지금 많이 없어졌어요.
다 빠졌어요?
저 어떻게
아, 사실 이어서 치고 있거든요.
갑자기? 되게 찡그리셔가지고.
<laughs>
<laughs>
아,
그랑 토크, 그랑 토크.
이거
예, 그래도 근데
그냥 덕후.
연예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거거든.
네, 아니 뭐 신사 스포츠 아니겠습니까? 좀 칠 때는 조금만, 예, 조금 예.
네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남의 장점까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치는 거는 예.
예, 예.
장경기는 끝나시고 좀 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파펫.
네.
퍼팅. 네, 중요한 퍼트죠.
이광 섭섭해.
좋다.
자, 좋답니다.
갑니다.
좋답니다.
아, 약해요.
좋답니다.
예.
안 좋았습니다.
아, concede 보기.
네.
자, 보기로 마무리하면서 네, 첫
보기 좋은 샷.
자, 이런
홀.
네.
식이면은 제가 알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풀어가신다.
보기. 1.83m 남아있고요. 파펫입니다.
자, 성공할 시에 2홀 가져옵니다.
네. 사실 지난 경기 때도 그 참치덮밥 팀을 상대로 자이언츠 팀이 two up인가 앞서가고 있었는데 네, 후반전 때 다시 완전 all square로 가면서 18 마지막 홀 때 그때 경기를 끝냈거든요.
맞습니다. 네, 역전하면서
아, 마지막 홀 때
쫀쫀하게 갔구나.
퍼팅.
파펫
연습을 하셨죠. 뭐 이건 무난하죠.
갑니다. Nice par, nice par, nice par.
아, 역시 아까 연습을 하셨다고 하니까, 역시.
딱 그 거리입니다. 딱 그 거리. Nice par, nice par.
나이스 퍼팅.
Nice putt.
자, 미션 주세요. 뭐예요? 없나요?
자, 첫 번째 홀은 자이언츠가 가져가면서 one up 앞서갑니다.
네.
두 번째 홀은 파4 코스입니다. 일단 티샷은 우리 마해영 선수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코치님께서
네.
네네.
연습을 270m 연습하고 또 2m 연습하고.
네.
감독님.
네네.
저희 둘 다 감독이에요.
감독님, 아, 감독님께서, 예.
네. 굉장히 기분 나쁘죠. 코치와 감독은
예.
네.
굉장히 기분 나쁜 겁니다.
아, 아니, 선수라고 하길래 코치로 바꿔봐야겠다 했는데 감독님이. <laughs> 그래서.
한 끗 차이인데 많이 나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선제압을 할 수 있을지.
남자는 거리니까요.
갑니다.
와!
와!
아, 이쪽 부분이 좋다.
갑니다. 계속 갑니다.
이렇게. 와, 오.
아직도 갑니다.
자, 떨어지지 않아요.
와.
와, 페어웨이.
오.
와우.
야.
268m. Nice shot.
클래스 보여주십니다. 나이스 샷.
자, 보여주러 갑니다. 우리 이광석 선수.
참.
왠지 꼬마가 나가는 것 같은데요?
보여주러 갑니다.
감독님 다음에 나가니까 꼬마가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이번 대회 지금 최장신과 최단신 아닌가요, 지금?
최단신. 예. 아, 데셈보도 있는데.
데셈보가 저보다 조금 클 겁니다.
아, 그래요?
예.
데셈버가 누구죠?
디셈버 누구예요?
아, 우리
아, 김대성 씨라고 자기가 김포의 데셈보, 그 디셈보 있잖아요.
아,
자기가 데셈보라고 이렇게.
디셈버. 아.
이 다음에 티셔츠 하기가 참.
좋아.
하체는 좋으신데.
정말
몸 좋아.
허벅지가 진짜 탄탄하십니다. 허벅지가 진짜 탄탄하십니다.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 칭찬인데.
야,
아, 예.
백스윙 올라갈 때 하기 있나요?
예.
양쪽에서 이렇게 예. 마치 그 타석에 딱 들어섰는데 야, 내야에서 막 다 뭐라고 뭐라고 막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윤정수랑 이미지가 너무 비슷해.
네.
아, 윤정수.
많이 들었습니다. 예.
갑니다.
올리나요?
자, 일단,
올리나요?
살았네.
네.
골프는 멘탈 스포츠인데요.
이 샷은 일단 오비는 아니거든요.
살았어.
로드, 네.
네, 들어왔습니다.
네. 살면 됐죠.
살면
예.
예.
되죠?
그나마 다행이네요.
살면 됐습니다. 예.
벗겼으면 사실 오비였는데, 그죠?
맞습니다.
예.
아, 이거 페이드로 쳐야 되네?
칠 줄 아니?
자, 이번엔 장기영 선수의 차례입니다.
페이드?
두 번째 샷.
자, 나무가 있어서 어떻게 피해갈지가 좋습니다.
아,
아, 그렇네요.
야, 페이드 한번 쳐봐. 멀리건 있으니까, 멀리건 있으니까 한번 쳐보고 가능성 있으면 또 치는 거예요.
페이드 한번 쳐볼게요. 예.
오늘 자이언츠 팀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자, 페이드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약간 열어서.
분위기가.
자, 잘생긴 옆모습.
감사합니다.
자, 시작 미션에서 어쨌든 멀리건을 획득했기 때문에.
맞습니다. 15도.
페이드!
자, 나무 사이로 막가.
야. 야, 페이드는 아닌 것 같은데 좋아.
네.
아,
네.
오.
가면 된다 샷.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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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샷.
열어서 페이드 하려 했더니 이렇게 떠버렸네.
자, 이번엔 주영광 선수의 두 번째 샷입니다.
네.
아, 드로우가 나왔네요. 어떻게?
<laughs> 아니, 채를 열었는데
<laughs> 네.
반대로.
왜 안 먹었지?
새로운 사실 알게 됐습니다. 열면은 들어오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네. 네.
자, 85.78m 남아있습니다.
네.
오르막 남기려고 딱 에이밍 하는 거네.
일단 뭐 생각은 그렇게 했습니다. 공이
자, 그린을 보면은
굉장한 디테일하게.
갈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디테일한 우리 엉덩이 미남 주영 선수.
좀 기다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 이 핑크색이 정말 잘 어울리세요. 이게 뭐 화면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디테일가 너무 섹시하십니다.
맞습니다. 네.
갑니다.
좋다.
어우.
와.
와.
크나?
자, 벙커인가요?
아, 바람이 있었구나.
자.
아유, 이렇게 되면 뭐 거의 똑같아지는.
네. 살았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
이광섭 선수의 세 번째 샷.
네, 여기가 약간 바닷가 근처라서
21m 남아있고요.
밀었구나.
이 경기가 왜 중요하냐면 에이스팀 이기게 되면은 결승으로 올라가죠.
그렇죠.
정적으로.
끝까지 봐야 되는구나.
러프네요, 러프.
에이스 팀이 현재 1승 1패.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자이언츠 팀은 현재 1승.
1승이기 때문에 양 팀에게.
목소리가 상당히 좋아.
예, 좋아요.
1승 1패.
예. 쓰면은 딱 들어오죠.
어우, 빡빡 고쳐요.
1승 1패.
예.
자, 약간 여기서 약간 지금 캐스터가 안 됐으면은 사실 계란이 와시 이렇게 갈 수 있는 느낌인데 목소리 톤이 그렇죠.
그렇죠. 예. 화장지가 왔어요, 이거.
여기서 조금 약간 밤 쪽으로 가면은 Everybody party tonight 약간 이렇게 가는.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목소리가 상당히 좋네요.
허벅지가 상당히 좋으시네요.
<laughs> 가만히 안 있네요.
자,
뒷땅 컨트롤 좋아.
아, 갑니다.
오, 나이스.
짧어.
자, 오르막성이기 때문에 과감한 터치 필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좀 짧았습니다. 예.
이제 감 잡았습니다.
자, 마해영 선수의 세 번째 샷.
이제 감을 잡았어요. 이제 감을 잡았어요.
감독님은 핸디가 몇이라고 적혀 있나요?
최고 스코어가 one under이긴 합니다.
오.
아, 와.
네, 실제 필드에서요.
필드에서 아마 80개 정도 치신다고. 그 안쪽으로. 싱글이시죠?
맞습니다. 싱글 스코어 digit을 가지고 계시는 실력자십니다.
네. 싱글이시고 분당 사시고.
네, <laughs> 네,
아, 분당, 예.
예. 분당 거주.
주소까지 나오네요.
아까 발끈하셨거든요. 제가 두 번 부산에서 올라오셨죠? 오늘 그랬더니 힘드셨겠어요. 저 분당 삽니다. <laughs>
아, 분당 너무 살기 좋아요. 네.
발끈하시더라고요.
자, 까단 어프로치. 떨어지는 곳이 내리막이기 때문에 상당히 섬세한 터치가 필요합니다.
네.
Good shot.
갑니다.
와.
와,
자, 분당
와.
와, 와, 나가야지.
스톱, 스톱, 스톱. 어, 나이스 파.
오, 파!
와.
오늘은 섬세한 숏 게임까지 보여주시면서 마해영 선수는
아. 와, 나이스 파.
짧게 쳐야 돼.
완벽하다라는 걸
네.
저희는 제작진한테 약간 농락당한 기분이네요.
보여주십니다. 나이스.
왜요?
사실 저희한테 뭐 저는 뭐 진실만 말하기 때문에 PD님인가 이사님이 그러셨거든요, 분명히. 마해영 감독은 거리는 짱짱하다. 주형광 감독이 아마 백돌이일 거다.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했는데 두 분 뭐 실력이 장난 아닌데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작진이 그랬습니다, 저한테.
백돌이가 아니. 예.
예. 잘 못 쳐요 이러면서. 근데 당한 기분인데.
자, 쳤습니다.
자, 그 와중에 빠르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야, 좋다.
아, 안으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넘어가시죠.
아, 이거.
아, 빠져나갑니다.
요거 오케이 주시는 걸로 저희.
자, 오케이.
어깨 줘서 어차피 져가지고.
예.
드리면서 또 보기네요.
감사합니다.
네, 어제 보기죠?
자,
미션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번째 홀도 자이언츠 팀이 가져가면서 이제 투어
<laughs> 가져가면서 two up이네요.
미션 좀 줘봐요.
앞서고 있습니다.
와우.
파5다.
자, 이제 세 번째 홀은 파5입니다.
네.
자, 파5 400m 홀. Two on 가능한데요.
예.
과연 어떤 찬스가 나올지.
자, 여기서 미션 longest challenge.
맞나요?
자, 어떤 찬스권을 가지게 될지.
뭘까요?
오.
자, 승리팀에게는 멀리건 획득입니다.
자, 미션명은 longest challenge.
Longest challenge.
아하.
아, 이렇게 되면은 사실 자이언츠 팀에게 지금 상당히 유리하긴 하거든요.
유리한데요. 제한이 있습니다.
네.
페어웨이 인정입니까? 러프입니까?
페어웨이로 해야죠.
페어웨이에만. 네.
그렇죠.
네.
승산 있으십니다. 그러시면.
페어웨이에서도 진한 녹색에 들어갔을 때만.
네. 네.
아, 찐녹에.
찐녹.
찐녹에만 들어갔을 때만.
예.
찐녹.
네.
아, 진짜? 우리 주 감독님은 비거리가 어느 정도 되나요?
한 200, 한 5, 60은 쳐요.
많이 나가십니다.
네.
견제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기영 선수가.
근데 녹색으로 잘 안 가요.
아, 녹색으로.
아.
아, 근데 맞바람이 세서 이거를 참.
아하.
이 악물었습니다, 지금.
구질이 약간 좀 페이드이기 때문에 약간 좀 우측을 겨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티샷.
야,
갑니다.
야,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페이드 구질이 왜 들어가나죠? 이러면 나가는데요.
아, 이거 이거 오비.
우측 담장.
자,
아, 또 이렇게 숙연해지네요, 조금.
Two up으로 앞서는 상황에서 오비가 났습니다.
네.
좀 숙연해지지만.
바람이 부는데 왜 안 흘러?
그렇죠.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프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죠? 막창이 날 것 같아.
이것도 가능하지 않나요? 오비가 나면은 멀리건 쓰고 다시 칠 수 있잖아요.
저희요?
그러면 다시 가져오기.
장기영 씨.
예?
저희 만약에 오비 나면 멀리건 쓰지 맙시다.
예.
떳떳하게 우리가 네? 두 분을 상대로 longest 가져옵시다.
장기영의 티샷. 갑니다.
아,
갑니다.
자, 벙커 넘겨야 돼. 벙커 넘겨야 돼. 벙커 넘겨야 돼.
샷 갑니다.
갑니까? 갑니까? 갑니까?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멀리건 2개 획득.
아니지. 네, 지금 제가 치는 것도 포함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아니죠. 오비난 상황에서 치시는 거기 때문에.
예.
안 됩니까?
예.
네,
굉장히 욕심이 좀 있으시네요, 생각보다. 예.
와, 이렇게 되면 지금 에이스팀 벌써 지금 멀리건 2개예요.
저번 경기 때는 이러지 않습니까? 쳐서 멀리건을 써서 멀리건을 획득.
아까 말씀하신
그런 식으로.
예.
예.
그런 적도 있었어요. 예.
멀리건을 쓰고 멀리건을 획득하고.
이득인가요?
그 멀리건을 또 써서 네.
예, 제자리 걸음.
소비성.
아, 이건 진짜 장타 쇼가 나오지 않을까.
자, 파5이기 때문에 아직 모릅니다.
그렇죠.
승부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에임 받죠.
아, 진짜
갑니다.
자, 공격적 에이밍이고요. 네, 좋은 샷입니다.
이야.
세컨 거리가 뭐 거의 뭐 7번 거리지 않을까.
볼 스피드 71.
Nice shot.
250m.
Four on 하면 되잖아. Four.
더 봤어야 돼. 그러니까.
아직 가능하십니다.
야, 진짜 백스윙 부드럽다.
예. 아직 가능성은 열려있기 때문에.
야, 저 사실
파가 가능하십니다. 아직.
그렇죠.
우리 마영 감독님 웃는 모습 많이 못 뵀는데 아, 오늘 이렇게 웃음을 많이 이렇게 좀 지어주시네요.
네.
볼 때마다 제가 저희 동료가 생각이 납니다.
아, 누구야?
소는 누가 키워? 우리 또 영진이가 좀 약간, 예.
박영진 씨. 어.
예.
어허.
아, 예.
진짜 닮았다.
우리 영진이가 마연님을 닮은 거죠.
진짜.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살짝 웃어주시는데 영진아 할 뻔했어요.
이거 선수가 살짝 돌려가면서 돌려가기.
네, 맞습니다. 세컨 샷.
아우, 뒷땅이에요.
갑니다. 근데 그림은 좋아요.
뭐 뒷땅이지만 저희가 뭐 3 on이고.
네, 그거 다 갔다, 다 갔다.
Nice lay up.
네, 다 갔어요, 다 갔어요.
공이 가운데로 가는데.
벌써부터 힘들어하시면 안 되시는데요.
네.
네, 4번, 3번 홀입니다, 아직.
야, 일주일 만에 친데도 이렇게 힘드나요?
아, 그때 지금 한 번도 안 치신 거죠?
예, 연습 못했습니다.
아, 연습 못했구나.
몸이 안 좋아서 지금 부상 중이에요. 예. 아, 근데 스윙이 너무 그죠?
예, 와, 백스윙이 참 부드러운 것 같아요. 백스윙이.
너무 멋있어요.
다른 거보다도. 예.
주형광 선수 네 번째 샷입니다.
진짜로 스윙이 너무 멋있어.
와, 진짜.
아!
밀렸다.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자, 계속
올라갔어.
못 올라갔어.
갑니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예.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두 분 다 스윙이 너무 너무 제가 감히 제가 평가할 바는 아니지만 스윙이 딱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시원시원한 스윙인데 너무 멋있어요.
옆쪽에서 떨어지면서. 네.
네.
보여줘 장기영 우리 조잡한 스윙. 보여드려.
그 지난 경기 때 그 주형광 선수 스윙 보면서 제가 뭐 호쾌하다, 뭐 시원하다 이런 말을 상당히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불쾌한 스윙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불쾌한 스윙.
뭔가 저렇게 치면 안 되는데,
자, 찝찝한.
예.
뭔가 저렇게 치면 안 되는데 왜 가지?
예. 못 쳤는데 왜 붙지?
그렇죠. 예.
자, 85 거리.
깠지 않았나 이러는데 가는.
여기는 호쾌하시고 저희는 불쾌한.
자, 옆모습 미남
연미남.
장기영 선수 세 번째 샷.
아우 불쾌.
아!
야, 내가 불쾌하다.
많이, 많이
모르는데요.
아, 많이 불쾌하다.
불쾌하셨죠?
아.
어우, 쉣이야.
경기 행방을 모르는데요.
아, 정말.
자.
다음 샷도 쉽지 않죠.
그렇죠.
예.
아, 치기 전에는 까불면 안 되는데. 아,
자, 이번엔 다섯 번째 샷입니다.
헤어스타일이 김한기 프로님이랑 비슷하시네요.
아, 그래요?
예.
아, 이동윤, 김한기, 장기영 이렇게 연결되나요?
예.
아.
오늘 불쾌하신가요?
아니요, 반만 불쾌했어요.
아.
5대5라서.
반쾌. 야, 근데 이게
26m 남아있습니다.
아, 좋다.
약간 뒷땅성이지만 뭐.
아니, 일부러 짧게 하시는 것 같아요.
가나요?
이게 근데 정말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저는 그 우리 마이언님 마 감독님의 호쾌한 홈런 장타만 보다가 어프로치하는 모습 보니까 번트 되는 듯한 느낌이.
네.
<laughs> 그죠? 그 상상할 수 없는 듯한 느낌인데. 예. 자, 아, 우리 마 감독님이 웃음기가 사라지셨네요. 그만 까보겠습니다.
24m 가장 좋아하는 거리 아닌가요?
아, 제일 좋아합니다.
그렇죠. 예.
예, 아내와의 거리도 항상 24m.
아, 그래요?
아, 거리 두기.
예, 거리두기.
예.
제일 좋아하는 거리.
까다로운 어프로치죠. 벙커를 넘어간 샷입니다.
네, 가운데 잠깐
아,
네, 높은 탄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들렀다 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 우측을 살짝 볼게요.
24m.
Good shot. 아, 좋다.
갑니다.
잘 쳤는데요.
우측을 보고, 예.
어우, 야.
나이스 어프로치!
아, 예.
자, 나이스 어프로치.
가장 좋아하는 거리.
이렇게 되면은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죠.
우측을 안 봤어야 돼.
네.
우측을 안 봤어야 되는데.
예.
자, 이제 이번 퍼 넣어야 이제 보기거든요.
그래도
너야 뭐
네, 이번 퍼팅을 집어넣어야 3 퍼팅 할 시에 비길 수 있습니다.
넣어야 돼요. 넣어야 저희가 그렇죠.
네.
네. 과연?
갑니다.
오, 좋은데?
갑니다.
과연, 과연,
좋다.
와!
과연 돕니까?
아! 지나갑니다.
아깝습니다.
지나갑니다.
아, 마무리 하셔야겠다.
마무리하셔야죠.
좀 길다?
자, one more time.
그러니까요.
자, 마양 선수가
확실히 티샷이 오비가 나니까 예, 플레이 힘들어지네요.
그렇죠. 사실 뭐 아직까지 큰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찬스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네.
천천히 가는데요.
네, 컨시드.
네, 컨시드 트리플
컨시드
보기 되겠습니다.
보기.
트리플 보기.
나이스 나이스 뭐.
네.
이제 뭐 하나씩 합니다.
네, 뭐 하나
예.
그러니까.
쉬어가는 씨는 홀이시죠.
Give up이지 뭐,
네.
예.
give up.
아, give up 하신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자이언츠 팀이 one up 차이로 간격이 좁혀졌습니다.
어우.
바보 안경 쓰고 플레이.
바보 안경 쓰고 플레이.
사이즈, 소리 사이즈인가요?
이 방탈출 카페에서 훔쳐온 거 아닌가요?
<laughs>
와, 어지럽다. 와.
그럼 백스윙 가면 공이 사라지겠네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사라집니다.
와!
갑니다.
사라지시죠? 순간.
바닷속으로.
아, 공이 진짜로 없어졌어.
해저.
공이 여기 있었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니까 없어졌어.
라고 보여주시고. 벌써부터 안 보이시나요?
벌써 안 보이죠?
예.
카메라가 안 보인다.
예.
느낌이 앞으로의 뭐 저에 대한 미래, 네, 굉장히 어둡고 캄캄하고 좁고.
어떤 느낌이에요? 표현해 주세요. 아,
야, 나 전혀 안 보이는데 큰일 났는데?
이러면 또 진짜 몰라요.
아, 이름 모르는데?
잠깐만요. 자, 이름 몰라요.
이름 몰라요.
일단.
자, 이름.